대통령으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았습니다. 대통령은 방송장악, 언론장악을 할 생각이 없으니 위원회 안을 만들어 보라.
잠깐만요. 김영관 차장 나와보세요. 방송통신위원회에 방송 3법을 준비하라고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저희 방통위원장님께 그렇게 들었습니다.
정부와 여당 안에서도 조금 협의가 안 된 상황 아닌가 하는.
아니, 잠깐만요. 제가 물어볼게요. 정확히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안을 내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셨습니까? 그냥 예, 아니요로만 하시죠.
저는
정확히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안을 내라고 지시하셨습니까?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예, 방송 3법에 대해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아니요. 방송 3법에 대한. 그렇게 지시하셨다고요?
저는 그렇게 기억합니다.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저기 PPT 띄우세요.
사업자는 독립성이 보장된 상황에서 공정하고 공개적인 절차를 통해서 보도 책임자를 임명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보도 책임자는 방송사업자의 대표자가 보도 분야 직원 과반수의 동의를 얻어서 임명하도록 그렇게 명문화시켰습니다. 네, 그래서 방송 3법 개정안에 대한 방송통신위원회 입장에 대해서 이진숙 위원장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통위 입장을 묻고 있습니다.
예, 먼저 방송법에 대해서 관심을 보여주신 위원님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만 이 방송 3법이 여야 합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면 더 좋았겠다, 이상적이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깐만요.
다만
여야가 합의해야 되는데 야당이 방송법을 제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번 이소위 때 방통위 사무처의 답변은 국회의 결정을 존중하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왜냐하면 야당이 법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여야 합의가 될 수 없는 구조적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 3법이 국회 절차를 거쳐서 국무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법제화된다면 방송통신위원회는 그 후속 조치를 만들고 이행할 것입니다. 다만 저는 대통령 직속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으로서 대통령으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대통령은 방송 장악과 언론 장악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을 할 생각이 없으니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위원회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업무 지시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는 사무처에 미국 사례를 비롯한 해외 사례,
잠깐만요. 김영관 차장 나와보세요. 아니, 그건 그 대통령께서 공식적으로 방송통신위원회에 방송 3법을 준비하라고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
저희 방통위원장님께 그렇게 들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지시했다?
예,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확인해 보셨어요? 그거는 방송통신위원회가 무슨 일을 진행할 때 그 대통령실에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냥 할 수 없죠. 공무원이시죠?
네.
네, 확인해 보셨습니까?
그 국무에 그 나온 저기 내용 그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그 요청을 했는데 확인을 해주지 않아서 저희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공식적인 지시로 저희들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런저런 발언이 있으니까 그럼 한번 만들어 봐라 정도였다고 저희는 받아들였는데, 그럼 지금 위원장이 얘기한 대로 방통위는 국회가 방송법을 의결하는데 7월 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방통위에서 방송 3법을 따로 준비할 겁니까? 지금 지시했다고 했잖아요.
네, 저희들이 검토는 뭐 지시를 받았기 때문에 검토는 할 텐데 뭐 그 저희가 검토하는 것과 국회에서 진행되는 것을 그거는
그러니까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이후에도 그 시간이 좀 걸린다는 얘기예요. 지금 저 요지는 그 좀 해외 사례까지 다 검토해서 대안을 만들어 보라고 지시했다. 그거 뭐 한 일주일 내에 하실 수 있겠어요?
일주일 내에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렵겠죠. 그러니까 그 지시를 이행하고 있냐 묻는 거예요, 제가.
예, 사무처 차원에서 검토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국회에서 지금 진행되는 것과 뭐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뭐 그에 대해서 깊이 뭐 고민해 보거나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저희는
예, 2분 드릴게요.
조금 전에 이진숙 위원장께서 대통령은 방송장악, 언론장악 관심이 없다.
저기요, 싫으시면 차라리 나가시죠. 좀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하지 마세요. 네, 조심해 주세요. 다시 2분.
그래서 방송통신위원회에다가 방송 3법에 대한 안을 준비해 보라라고 해서 준비 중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대통령께서 어쨌든 공개적인 오늘 대변인의 발표에 따르면 방송 3법에 대한 의견은 없다라고 분명히 못을 박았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하도 그 여러 가지 얘기를 하니까 방통위가 준비는 좀 해봐라. 그래서 입장이 뭐냐라는 걸 제출하라라고 해서 아마 제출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여야의 논의가 된다면 뒷받침을 하겠다는 게 방통위의 공식적인 입장인데, 지금 이것이 어쨌든 여야의 논의 결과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인 다수결의 원리로 이 문제가 처리가 되더라도 똑같이 그러면은 이걸 무시하고 논의됐던 이 내용을 무시하고 방송 3법에 대한 그 입장을 방통위가 지속적으로 연구 과제로 가져갈 건지 아니면 결론이 난 이 부분에 대해서 집행할 건지에 대한 방통위원장의 입장을 보다 명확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위원장님.
일단 예, 물어드릴까요?
네.
예, 일단 김영관 처장 말 듣고 방통위원장 말 듣겠습니다. 지금 질의의 요지를 들으셨죠? 네, 방통위 사무처장 대행께서 먼저 답변하시고 그리고 위원장이 발언하시는 게 순서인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입장은 국회의 논의 결과에 따라 따르겠다는 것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결과에 따라서 방통위가 해야 될 일이 있으면 차근차근 준비해서 법이 잘 정착이 되도록 하겠다는 게 기본 생각입니다. 과제는 검토를 뭐 지시를 하셨으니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닙니다. 제출하지 않았고요. 근데 다만 이제 이게 그 방통위의 그 어떤 법안이나 이런 것들이 방통위에서 뭐 추진이 되려면 위원회 논의가 있어야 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런 점들을
그 국정기획위원회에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의 독립된 입장을 제출한 일이 있습니까?
네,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취지로 예, 보고를 드렸습니다.
이건 확인을 해요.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 방통위가 제출했다는 지금 그 이 스토리의 맥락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대통령께서 방송 3법에 대한 위원회의 안을 지시했고 지금 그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 안을 만들라고 위원장이 사무처에 지시했고 그리고 사무처는 그 안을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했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닙니다. 저기 위원장, 저희 방통위원장님께서 지시하신 내용을 저희가 국정기획위원회 보고한 건 않았습니다.
보고하진 않았다. 예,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한 그 방통위 보고 내용을 위원님들에게 제출하시거나 만약에 제출 못하면 열람하시도록 하죠. 네, 그럼 저희가 국정기획위원회 4시 반에 당정협의 있기 때문에 그때 보고받고 다시 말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묻는 거예요. 이진숙 위원장, 대통령의 지시사항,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의 입장을 가져와보라 한 것은 언제, 어느 자리에서 정확히 어떤 워딩으로 이루어졌습니까?
제가 국무회의에서 있었던 발언들을 이 자리에서 밝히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큰 취지라도.
다만 제가 듣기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정부는 방송 장악, 언론 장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 그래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하셨고, 내가 스스로 방송 3법 논의를 중단시켰다 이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대통령 지시사항으로 그 지시에 따라서 안을 만들라고 사무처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만 아까 몇몇 분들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국정기획위원회하고 타이밍이 조금 맞지 않아서 여당 내에서 어떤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대통령으로부터 받은 업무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하죠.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여권, 정부와 여당 안에서도 조금 뭐가 협의가 안 된 상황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물어본 겁니다. 이상입니다.
아니, 잠깐만요. 제가 물어볼게요. 정확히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안을 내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셨습니까? 그냥 예, 아니요로만 하시죠. 다 들었으니까.
저는
정확히 방송 3법에 대한 방통위 안을 내라고 지시하셨습니까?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라고,
아니요. 방송 3법에 대한, 지금은 방송 3법 논의.
방송 3법에 대해서 방통위 안을 만들어 보라.
그렇게 지시하셨다고요?
저는 그렇게 기억합니다.
이거 확인하겠습니다.
예.
저기 위원장실 보좌관 오라고 하세요. 확인하겠습니다. 즉시. 그런 지시가 직접적으로 있었는지. 저희가 확인했는데요. 현재 확인은 되지 않는 사항입니다. 이게 그대로 워딩이에요. 답변 온 거. 그리고 별도의 지시사항이 내려온 것도 없습니다. 들으셨죠, 의원님들? 참고해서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네. 방송 3법에 대해 이진숙 위원장에게 대통령이 방통위 안을 만들라고 지시했다라는 발언에 대하여 저희가 즉시 확인했습니다. 현재 확인은 되지 않는 사항입니다. 그리고 별도의 지시사항이 내려온 것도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되죠? 네. 아니에요. 지금 최수진 의원님. 네. 최수진 의원님.